복리 계산은 복잡하니까 단순히 나누어서 계산해서 금액으로 보면 이 아파트는 매년 7,416만원씩 36년 동안 빠짐없이 올랐어요. 이 기사는 얼마 전 한 경제지에서 나온 내용인데 압구정동 한양 1차 아파트 64제곱미터, 그러니까 27평형이 36년 전에 9천만 원이었던 것이 2018년에 19억 원이 되었고, 그로부터 6년이 지난 지금은 10억 원이 더 올라 29억 원의 실거래가가 찍혔습니다. 물론 이 단지는 지금 재개발 이슈가 있긴 하지만 9천만 원이었을 때 당시에 비교를 해보자면 그때는 12년차 정도의 아파트였지만 지금은 48년차나 된 오래된 구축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얼추 조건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쨌든 참 많이 올랐습니다. 9천만 원이었던 12년차 아파트가 36년이 지나서 29억 원으로 산술적으로 32배가 올랐는데, 물론 당시의 화폐가치와 지금의 화폐가치가 당연히 다르기 때문에 경제지도 이 화폐가치를 감안해서 비교를 해주었어요. 당시 쌀 1098가마니가 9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쌀 한 가마니는 21만 원 정도라고 하니까 1098가마니로 환산을 하면 약 2억 3천만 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오차는 있겠지만 지금의 29억 원에 비한다면 무려 12.6배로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복리 계산은 복잡하니까 단순히 나누어서 계산해서 금액으로 보자면 이 아파트는 매년 7,416만 원씩 36년 동안 빠짐없이 올랐어요. 대기업 연봉 수준이네요. 이건 아파트의 사례이고 또 압구정동의 특정 1급지의 특수성이 있다는 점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럼 토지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지역의 이 토지는 약 11년 만에 15억 6,400만 원의 시세 차익을 냈어요. 토지의 경우는 사업용으로 사용을 하지 않게 된다면 비사업용 토지로 분류가 되어서 매각 시에 양도소득세 중과가 있어요. 이거를 비사업용 토지로 가정을 해서 최대 세율로 적용을 해본다면 양도소득세는 약 6억 7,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매매가의 50% 정도를 대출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보유를 하고 있는 동안에 아무 행위를 하지 않고 그냥 사놓고 신경 쓰지 않고 있었다고 하면 임대소득은 없고 보유세만 내기 때문에 대출이자와 더불어 이것까지 고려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11년간 보유하면서 시세차익은 15억 6,400만 원이고 비사업용 토지로 양도세 중과로 양도소득세는 6억 7천만 원, 그리고 은행이자는 판매 시점을 보면 2019년이었는데 감안해서 평균 4%로 볼게요. 그러면 11년간의 이자는 2억 2천만 원입니다. 투자 성과를 이야기해 볼 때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있는데 나의 실투자금의 기회비용이에요. 그 돈을 다른 투자처로 흘려보냈을 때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돈으로 절이라도 은행에 넣어서 이자를 받을 수 있고 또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이자를 받는 채권이나 배당을 받는 주식과 같은 금융상품으로도 투자해 놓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모든 것은 수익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인플레이션 정도로 기회비용을 상정하는 편입니다. 3% 정도로 본다면 실투자액의 기회비용은 1억 8,600만 원이에요. 그리고 정확하진 않지만 보유세를 11년간 1,100만 원 정도 보자고요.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보면 약 4억 7,700만 원의 수익이 난다고 볼 수 있어요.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거의 근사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실제 투자금에 대비해서 수익률은 약 85%이고 매년 4,330만 원꼴로 11년 동안 올랐습니다. 어떠신가요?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신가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렇게 오랫동안 땅을 가지고 있다가 주위가 개발이 되면서 드라마틱한 수익을 올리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번에는 다가구 건물의 시세 차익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강남의 다가구 주택 건물은 2009년 20억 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던 것이 14년이 지난 2022년에 61억 6천만 원의 거래가 되어서 거의 3.5배나 가까이 올랐습니다. 두 번의 손바뀜이 있었는데 2009년에 이 건물을 사서 2022년도에 팔았던 첫사람의 매도시 양도소득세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좀 변수는 있겠지만 약 11억 8천만 원 정도이고 중개수수료와 법인 등기비를 6천만 원 정도로 보자면 시세 차익은 41억 원입니다. 세금하고 경비를 빼면 실제로 손에 쥐어지는 시세 차익은 29억 1천만 원 정도예요. 역시 복리 계산은 좀 복잡하니까 단순히 나누게 되면 매년 2억 2,400만 원씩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올랐다고 볼 수 있어요. 이자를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이 다가구 주택을 매입할 때 매입가의 60%, 12억 원 정도를 평균 4% 이자율로 빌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1년에 4,800만 원이고 한 달에 400만 원 꼴입니다. 거기에 재산세도 고려를 해야 해요. 하지만 이 지역의 임대 시세를 확인해보면 전세나 월세로 이 비용들을 충분하게 커버하고도 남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퉁치고 이자 부분은 계산에 넣지 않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건물을 두 번째로 매수했던 사람은 2023년 7월, 그러니까 매수일로부터 1년 2개월 정도 후에 세전 7억 4천만 원의 차액으로 매각을 했어요. 단기 매매인데 그로 인한 양도소득세와 부대비용, 수수료 등을 계산하고도 뺀 남은 순수익은 2억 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보실까요? 첫 번째 사람은 13년이 흐르면서 순수익이 29억 1천만 원을 예상해 볼 수 있고 이는 매년 2억 2,400만 원씩 오른 셈입니다. 단기 매매를 했던 두 번째 사람 역시 1년 2개월이 흐르면서 순수익이 2억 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어요. 두 사람 모두 매년 2억 원 그 이상 정도로 순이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례를 보시니 어떤 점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이 많이 궁금합니다. 이 예시들을 보면 시간이 자산을 불려주고 있어요. 그렇죠? 조금 더 사실에 가깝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본다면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우리 사회에서는 돈의 양이 늘어나고 그로 인해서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물건과 서비스의 가격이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이 생깁니다. 이것에 영향을 받아서 부동산의 자산의 가격이 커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고작 이 세 가지 예를 들었지만 아파트, 토지, 건물, 각각의 부동산의 상품성, 즉 부동산의 종류와 입지에 따라서 이 인플레이션이 자산에 증가되는 영향의 정도가 다를 뿐이지 결과적으로 시간은 자산 가격을 곱셈으로 증식시키고 있어요. 주위에 큰 자산을 일군 부자들을 자주 보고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꽤 많은 분들이 주요 지역에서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가 어찌어찌 팔지 않고 있었는데 시간이 10년, 20년 되면서 그 자산이 엄청 커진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이렇게 본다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기본값이고 내가 가진 일에 대한 전문성과 동시에 자산 공부, 금융 공부, 돈 공부 또한 참 중요하다고 보이는 대목입니다. 제가 20년 가까이 정말 다양한 부동산 종류를 투자하고 또 관리를 하고 봐오면서 이 불변의 1요소, 시간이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실제로 배우게 되었는데, 동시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시간이라는 요소 말고 우리가 스스로 갖출 수 있는 변치 않는 조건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지금 당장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곱셈은 0을 곱하면 아무리 곱해지는 것이 수억, 수조의 큰 숫자라고 하더라도 결과값은 여전히 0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1 이상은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해요. 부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곱셈을 받아서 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한 적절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실행을 하는 것이 차곡차곡 쌓여서 어느 날 결과로 나오게 될 거예요. 비비원 채널 구독자님들은 언제나 파이팅 하시고 정말 부동산이 좋은 자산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